백스윙 할 때는 이렇게 던지기 직전에 자세를 만들고 하면서 몸을 익스텐션 하면서 힘을 쓰시는 거예요. 반대로 몸이 백스윙 할 때 펴지고 다시 구부러지면서 스윙을 하면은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안녕하세요, 송단프로입니다. 제가 백스윙 관련 영상을 하나 올린 적이 있죠. 우리가 백스윙을 하는 목적은 이 힘을 축적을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스윙을 좀 이렇게 강하게 하는 게 백스윙의 목적이잖아요. 그 축적된 힘을 느끼려면은 뛰기 직전의 자세를 생각해 보라. 그러니까 내가 점프를 해서 몸을 삼백육십 도로 이렇게 확 돌리고 싶은데 내가 가볍게 뛸 때는 이렇게 뛰겠지만 정말 확 돌고 싶을 때는 이런 자세를 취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이 자세가 백스윙의 자세다, 백스윙의 하체 느낌이다 라고 레슨 영상 올렸어요. 그 영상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요. 그 중에 좀 이런 분이 있었어요. 내 나이 육십인데 언제 뛰어본 건지 기억도 안 난다. 그런 거 말고 좀 쉬운 거 없냐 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좀 다른 버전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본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백스윙을 할 때 만들어줘야 되는 몇 가지 느낌이 있거든요. 제가 우선 간단한 예를 하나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체크 포인트도 같이 알려드릴게요. 자, 육상 경기 중에 투포환이 있어요. 무거운 공을 이렇게 얼굴 옆에 두고 힘을 모았다가 확 던지는 그런 경기가 있죠. 내가 좀 무거운 공을 가지고 있는데 저쪽으로 이렇게 던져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공을 던지기 직전에 이렇게 힘을 모으겠죠. 옆에서 봤을 때 골반에 기울기가 만들어질 거예요. 기울기가 있고 양 발바닥이 이렇게 잘 눌려 있어야 멀리 던질 수가 있을 것 같고, 몸을 이렇게 뻣뻣하게 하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힘을 못 받겠죠. 예를 들어 펀치기가 있잖아요. 내가 여기는 펀치기를 때린다 라고 했을 때도 이렇게 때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힘을 모아서 빵 때리는 게 훨씬 더 세게 맞겠죠. 이 체중의 중심을 봐야 돼요. 제가 저쪽으로 이렇게 던지고 싶은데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체중이 오지만 제 체중의 중심은 이 오른발 안쪽 이쪽에 있을 거예요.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오는데 이 오른발 안쪽에 체중, 그러니까 안쪽에 체중이 있으면 오른발이 이렇게 들릴 일이 없겠죠. 안쪽에 체중이 있는 게 아니라 체중이 내 몸 발 바깥으로 가서 이렇게 발이 들린다라면은 제가 반대편으로 던지기가 힘들겠죠. 이 기울기를 만들고 이 발의 느낌, 발바닥이 잘 눌려 있고 내 체중의 중심이 오른발 바깥으로 넘어가지 않도록 주의를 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던지기 직전에 이 발 안쪽으로 힘을 잘 모아 주시고 그 상태가 백스윙의 자세가 되면은 아주 힘 있는 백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그렇게 몸을 꼬고 회전을 시키다 보면은 내 오른쪽 옆구리는 늘어나게 돼 있고요. 왼쪽 옆구리는 약간 접히는 게 맞아요. 다만 오른쪽 옆구리가 늘어나야지 이 앞부분이 늘어나면 안 되거든요. 어드레스 때 양손을 하나는 배꼽 살짝 아래에 두고 하나는 이렇게 명치에다 뒀을 때 이 간격이 있잖아요. 이 간격이 백스윙을 했을 때도 그대로 유지가 돼야지 이 간격이 이렇게 툭 늘어나 버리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 간격은 유지를 해주면서 내 왼쪽 옆구리는 접히고 오른쪽 옆구리는 늘어나고, 이러한 부분들이 백스윙을 했을 때 느껴져야 되는 부분들인 거죠. 체크 포인트를 다시 정리해 볼까요? 측면에서 봤을 때 골반이 이렇게 옆으로 돌면 안 되고 골반이 이렇게 기울어져야 되고요. 발의 하중은 오른발 안쪽에 있어야 되고, 그러면서 왼쪽 옆구리는 접히고 오른쪽 옆구리는 늘어나야 되고, 내 배의 간격은 유지가 돼야 된다. 뭐 이거는 좀 복잡하니까 그냥 투포환 던지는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. 내가 무거운 걸 들고 이렇게 던질 때 던지기 직전의 자세가 백스윙의 자세다. 던지기 직전의 자세를 만들고, 그럼 투포환 던질 때 어떻게 하죠? 이렇게 주저앉으면서 던지기 직전의 자세에서 몸을 쫙 펴면서 펴면서 힘을 쓰죠. 백스윙 할 때는 이렇게 던지기 직전의 자세를 만들고 펴면서 몸을 익스텐션 하면서 힘을 쓰시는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은 백스윙 할 때 이렇게 힘을 모으고 펴고, 그러면은 뭔가 힘 있는 스윙이 나오죠. 반대로 몸이 백스윙 할 때 펴지고 다시 구부러지면서 스윙을 하면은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투펀 던지는데 이렇게 해야지, 펴져 있다가 몸 숙이면 힘을 못 쓰잖아요. 골프 스윙도 똑같아요. 이렇게 잘 숙였다가 펴면서 이런 느낌으로 잘 숙였다가 펴면서 스윙. 자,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면은 백스윙 느낌을 금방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지금까지 송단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